응.
이름이 스마트 패스권인가?
큐알.
다 이게 저 고급필름 돼 있어.
응.
이게 나려나?
응. 엄청 오래 걸려. 오래 걸려. 봤는데 거의 끝이고 미술관 롯본기 앞에 있는데 이거 여기 지금 아니면 훨씬 없을 것 같아.
여기 롯본기야?
어.
아, 미술관 이름 뭔데?
신미술관.
신미술관 그냥?
국립신미술관.
나가면 보이지 않을까?
아, 그러니까 방향 나갈 때 방향이 중요해서 확인하고 가야 돼.
음.
거의 이쪽 방향에 있어, 미술관이. 내셔널 아트 센터 있네.
아, 사로 나가자. 사이. 근데 여기 일밖에 없다. 사는 아예 없는데? 사는 아예 없어.
그러네.
일 에이로 나가면 어떨까? 그냥 밖에 보면서. 일 에이, 에이, 비, 씨만 정하자, 그러면.
어.
이 번은 유턴해야 돼. 그러니까 교보문고 이어지는 느낌이다, 그치? 약간 타워 건물이야, 그치? 남쪽으로 가면 어때?
그나마 롯본기는 역이 작아가지고 나가기 쉽겠다.
공주 쉑쉑버거 있어. 네가 좋아하는 빵 있는 것 같은데. 지나치는군. 공주 무리 같다. 지금 같은 무리 같아. 같은 무리 같아. 옆에 건물 조금 무섭. 어. 스페인 스타일인가? 날씨 맑지요? 대학교 같은데?
와, 날씨 쩐다.
어, 날씨 쩐다.
대학교 왔지? 미술관이면 그림 그리고 싶게 생겨야 되는데 공부하고 싶게끔 생겨.
대학교도 있나 봐. 관광객들 온다, 그치?
여기 이름 뭐라고?
미술관. 국립.
신국제미술관.
국립신미술관.
국립신미술관에 왔습니다.
영어로 써있잖아.
뭘 안 해?
아니, 엄청 시끄럽다. 정부에.
뭐 전시하는 거 있나?
국립미술관인데 큰 거 하지. 전시부 시원해.
큰 작품이 하나 싶어서. 너무한데? 안 그래? 국립미술관 치고는 사람이 없는 것 같아.
그치?
지금 이거 하는 것 같은데?
이런 풍경 멋있다.
응.
이천십사 일월 이십일 일.
저 의자 편하겠다.
응? 올라가 보자.
더워하는군.
기분 따뜻하게 해주네. 애들 저 위에서 놀고 있는데.
잠깐 화장실 가봐도 되겠다. 음. 공원이지, 공원. 여기서 노는,
풍경 예쁘다, 그치?
음. 여기 나른해진다, 좀. 삼 층까지 있네.
엄청 멋있지 않냐, 저거는.
응? 너무해.
아, 뭐지? 저렇게 동글동글하게.
삼 층은 약간 레스토랑 같아.
영화의 한 장면 같군.
올라오니까 와이파이 잘 안 돼. 그래서 와이파이
화장실 갔다 나가자. 아, 다리 아프다. 여기도 곶감 있어. 동네 무슨? 아, 싸다 무슨 우리나라보다.
국산일걸?
이거 외국산이네. 얘가 뭐.
이게 국내산 같은데 모양대로.
근데 엄청, 아, 맞네.
아, 국내산처럼 생겼.
그래도 한국보다 싸다. 한국 무슨 분발해야지.
그래서 장아찌인데 가리비 장아찌 이런 거 같아.
아, 통조림처럼 만들어 놓은 나
신기하다, 그치? 아, 참 신기하게 잘 만들어. 옛날 전쟁 만들어.
엄청 작아. 계란이네? 한, 한 알, 두 알 들어가 있나?
메추리알.
그냥 이런 거 많이 사서 먹잖아, 알지? 어?
상품 좋은 건가 봐, 그치? 돈이 진짜 비싸.
딱 이 부분만 봐봐. 딱 이 부분만 같이 이렇게 놨어. 유부랑.
얼마나 한국이랑 다 비슷하네. 보통.
계란을 이렇게 판다. 특별한 맛이 있을 것 같긴 해. 어제 먹었던 김밥이다.
그냥 토시야, 일본 새우가 조그맣구나.
잠시만.
그치?
엄청 작아, 엄청 작아.
그래서 교토 새우가 조금. 맞아.
어, 와사비.
조그만 거 봐. 교토 새우 조금 조그맣고. 아, 근데 진짜 좋다.
더 좋아 보인다.
이 학교.
어, 종류들 너무 좋다.
맛있겠지?
너무 많아. 야, 대패도 봐봐. 생대패.
오, 우리가 먹, 우리가 요즘에 먹는 스타일이다, 오빠.
어? 삼천? 와, 팔천 원밖에 안 해? 이렇게 많은데? 와,
너무 귀엽다.
저녁에는 마트에 사서 먹어도 될 것 같은데. 식당 너무 비싸면.
우리? 어. 어, 당장.
지금?
돌? 무섭다,
술로 넘어가자. 술 마트로 얼마지?
맥주 한잔 마셔.
맥주 하나 먹을래? 개운하게. 아, 술 저기 있네. 마트 재밌군. 맛있다.
조림. 잘 돼 있다, 진짜. 아부장도 장 봐가지고 집에서 먹잖아.
아, 진짜? 헉, 한국 김이.
그러니까 여기 봐, 한국식 김치.
아, 한국 음식이야? 응, 코리안 음식이네. 코리안이라 갑자기. 와, 공주 파케 엄청 싸. 종류 다 싸. 다 만원대. 위에 게 약간 비싸.
어, 저 맥주가 그렇게 안 싸네. 근데 여기.
얘도 오천 원이라고. 한국보다 더 비싸. 응?
아론.
응. 가자.
아, 피로회복제 같은 거 하나 먹던지.
괜찮? 하겐다즈 코너 있네.
ごめんなさい、失礼します。ごめんなさいね。
어, 영수증. 네.
Sorry, sorry, sorry.
오케이.
サイン、サイン。
아, 사인도 해야 되네.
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요거트 백오십오 엔. 맛 어때? 이름 뭔데?
아론? 아론. 이거 많이 먹는 것 같아. 하나론도 안 비싸.
좀 상기되긴 하네.
더 있어.
롯폰기 이 번 출입.
한 번에 열으면 좋다.